실제로 겪은 실화를 바탕으로 한 검통 공포라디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시청자 야전 용사님이 보내주신 이야기로 사연자분께서 군복무를 할 당시 겪은 이야기라고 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일지 지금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천팔 년 삼월에 민간 부사관으로 임관하여 오 년의 의무복무 기간이 끝날 때까지 복무를 했었고, 보내드리는 사연의 이야기는 제가 당시 복무했던 부대에서 겪었던 일입니다. 자대 전입 후 삼 개월 동안 병사들과 한 내무반을 함께 사용한 이후 배정받은 영내 간부 숙소는 그 당시 이제 막 지어 올린 신축 건물이라 외관이나 내부 디자인이 깔끔했고 한여름 무더위 속에 굳이 에어컨을 틀지 않아도 될 정도로 바람도 잘 들 정도로 시원했던, 그리고 이걸 다르게 표현하자면 뭔가 음산한 그런 음기가 가득한 느낌도 있었습니다. 이게 왜 이런고 하니 간부 숙소 바로 앞쪽엔 사용되지 않은 지 좋게 십 년은 넘었다는 부대장 전용 관사가 있기 때문이라는 선배들의 언급은 차치하고, 숙소에서 엎어지면 코다할 거리에 있었던 위병소의 바로 코앞에 있는 대나무 숲 때문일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는 게 거의 정설로 여겨졌었죠. 병사들과 내무반을 함께 사용했던 그 삼 개월 동안 취침 전 많은 이야기들을 나누었고, 특히 말년들과 말년에 접어들어가는 상병 마로봉들이 들려준 그 대나무 숲에 대한 이야기는 듣는 것만으로도 제 간담을 충분히 서늘하게 하기에 충분했으니, 새벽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위병소 근무를 서는 인원들은 여지없이 그 대나무 숲에서 들려오는 소름 끼치는 소리를 전부 들었다는 이야기로, 젊은 여성이 구슬피 흐느끼는 소리와 삽이나 곡괭이 같은 도구 따위로 땅을 헤집는 듯한 소음이 그 문제의 주인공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저는 잠옷 겁을 먹은 티를 내지 않기 위해 새벽 시간에 자다 말고 일어나서 근무를 서다 보니 피곤해서 다들 헛소리를 들은 것이 아니냐며 비아냥거리기만 했을 뿐 사실 굉장히 무서웠고, 특히나 그 대나무 숲에서 들려오는 소음은 간부 숙소까지 여지없이 침투해왔기 때문에 취침을 할 땐 저를 포함한 모든 간부 숙소 거주 인원들은 창문을 닫고 잠을 자야만 했었어요. 물론 그 소음 자체는 하도 듣다 보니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그저 시끄럽다, 취침에 방해가 된다 정도로 인식되기 시작했고, 그렇게 삼 년의 시간이 흘러 어느덧 이 년의 시간이 남은 어느 날, 당시 제가 속해 있던 정비반의 반장님께서 여느 때처럼 당직사관이 아닌 당직사령 근무에 투입이 되었던 그날, 저는 당직부관 근무로 함께 지휘통제실에서 상황병들과 노가리를 까다가 갑자기 정비반장님이 제게 옆으로 와 앉으라는 제스처를 취하시기에 곧장 가서 옆에 앉으니까 갑자기 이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오늘이야, 오늘이 정확히 그 주기가 돌아오는 날이거든.
이게 뭔 개소린가 해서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하고 물었더니, 너희 초급 간부들이 거주하는 간부숙소 앞에 그거 쓰다만 관사 하나 있지? 원래 해 떨어지고 나면 부대 내 민간인 출입 금지되잖아. 그런데 초대 대대장님 지시로 삼 년에 한 번 그 관사에 무당들이 굿을 하러 오거든. 지금 새벽 한 시니까 한 시간 남았네. 이런 이해가 가지 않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초대 대대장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초대 대대장이지 당시 현임 대대장님은 아예 다른 사람인데 일과 종료 이후 민간인 출입이 엄격히 금지된 군부대에서 그걸 허용을 한다뇨. 저는 선뜻 이해가 가지 않아서 왜 그런 거냐고 되물었고 정비반장님은 상당히 귀찮다는 표정으로 답을 하셨죠. 거의 한 십이 년 전쯤이었었나? 당시 우리 부대가 대대급이 아니라 사단 직할 때, 그러니까 포병대대가 아니라 포병대였는데 당시 대장하고 대장가족이 저 관사를 마지막으로 썼었거든. 왜 마지막 이용자가 됐냐. 이게 참 꺼내기도 좀스럽고 애매하고 그런 이유인데 당시 대장 와이프가 엄청나게 어렸었다나. 대장이 서른여덟인데 와이프가 스물세 살이었댄다. 내가 듣기론 당시 부대로 전출을 오기 전에 근무했던 부대에서 근무하던 하사였다나. 아무튼 젊은 것도 젊은 건데 군인의 시각에서든 민간인의 시각에서든 무지하게 이뻤대. 그리고 그게 화근이 된 셈인 거고. 아니 뭐 소령 나이가 삼십 대 후반에 와이프가 이십 대 초반이고 뭐 어리고 예쁘고 한 게 뭐가 화근이라는 건지 그때까지도 이해가 잘 가지를 않았습니다. 그게 무슨 화근이라는 건지 이해가 잘 가지 않습니다. 어리고 예쁜 사람이야 지천에 깔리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제 물음에 정비반장님은 사족 달지 말고 들으라는 신경질적인 대답을 시작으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갔죠. 자, 봐봐. 그 여자의 남편인 대장은 출근을 했지. 그리고 아직 슬하에 자식이 없어서 그 와이프 혼자 관사에 남아있었을 거 아니야. 안 그래도 우리 부대 위치가 산간 벽지라 여군들이 웬만하면 전입을 안 오다 보니까 부대 내에 여자라고는 단 한 명도 없었을 텐데 여기에 떡하니 나이도 어리지 예쁘기는 또 엄청나게 예쁜 여자가 그 관사에 일과 시작과 끝까지 혼자 남아서 집안일을 할 거 아니야. 우리 같은 간부들이야 외출이든 외박이든 나가서 어딜 가서 욕구 해결을 하고 올 수라도 있는데 요즘도 힘든 걸 그 당시 병사들이 뭘 어떻게 무슨 수로 나가서 욕구를 분출하고 오겠냐. 결국 대장 와이프한테 반해서 눈이 돌아간 병사들 몇몇이 일과 시간 도중에 근무지 이탈해서 관사에 침입을 했댄다. 그리고 그 뒷이야기는 굳이 안 해도 어떤 건지 알 거고, 몹쓸 짓을 그것도 여러 명에게 돌아가며 당한 대장 와이프는 자신을 범한 그놈들이 관사 밖으로 나간 뒤에 곧장 스스로 목숨을 끊었고, 당시 모든 정황을 알게 된 대장이 이를 저지른 병사들 전부 남한산성에 보내버린 뒤에 자진해서 전역 신청서 쓰고 명예전역 해버리면서 저 관사는 공실이 된 거고.
그리고 이어지는 정비반장님의 말씀에 따르면 그 당시 일어난 사건으로 인해 부대 전체가 갈려나가고 새로 개편이 되면서 대대급으로 재편성되어 초대 대대장으로 부임해왔던 당시 대대장은 그 관사에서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 충분히 전해 들었음에도 모든 간부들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거주를 하겠다는 의사를 내비치며 입주를 했지만 채 일주일을 버티지 못하고 도망치듯이 외부 관사로 이사를 하셨다며 당시 초대 대대장과 그 가족들이 그 관사에서 머리를 길게 늘어뜨린 원피스 차림의 여자를 목격했고 그 여자는 대대장과 가족들에게 별 반응을 보이지 않으며 관사의 문을 열고 누군가를 찾아 나서는 듯한 모습을 비디오 테이프를 되감기 하는 것 마냥 무한대로 반복을 하면서 쟤네는 아니야, 쟤네는 아니야 라는 말만 중얼거렸었다고 합니다. 일단 초대 대대장은 외부 관사로 거처를 옮겼지만 사건은 그 관사 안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닌 부대 전체로 확산이 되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대대장과 그 가족들이 목격했다는 여자는 그날 이후로 특정 시간대만 되면 부대 전체에 걸쳐 모습을 드러내며 핏발이 가득 선 두 눈에서 피눈물을 흘리면서 지나치는 장병들마다 붙잡고는 너야? 아니네. 너지? 아니네. 를 중얼거리면서 마치 자신을 처참하게 범하고 죽음까지 몰고 갔던 그 가해자들을 찾아 복수를 하려는 뉘앙스를 보이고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여자를 목격했다는 장병들이 하루가 다르게 늘어나고 있었고 정신적인 피해와 고통까지 호소하는 내 새끼들 같은 장병들이 더는 괴로워하는 것을 좌시할 수 없었던 당시 대대장은 결국 무속인들을 불러들여 그 여자를 관사 안에 묶어두는 방법을 선택했고 의식을 마친 무속인이 대대장님께 이르길 대상의 한이 워낙 깊어서 그 봉인의 금제는 얼마 가지 못해서 깨어질 것인 즉 오늘로부터 만 삼 년이 되는 날 다시 의식을 진행해야 한다고, 그렇지 않으면 약해진 봉인의 금제를 깨고 다시 활동을 시작할 것이 분명하며 자신을 그 안에 가둬놓은 대상자를 찾아가 복수를 행할 것이기에 이 약속은 반드시 지켜져야 한다는 말을 하고 자리를 뜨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렇게 그날로부터 삼 년이 되던 날 이미 대대장은 다음 때로 교체가 된 상황이었으나 초대 대대장이 꼭 지켜야 할 수칙들을 인계사항으로 남기고 간 덕분에 이대 대대장은 의식을 무사히 치렀고 문제의 관사에 그 여자를 묶어두는 의식을 삼 년마다 갱신할 것을 역대 대대장들이 인계사항으로 남기게 되면서 당시의 시점까지 오게 된 것이라는 이야기였죠. 그리고 정비반장님의 이야기가 끝나고 몇 분이 되지 않아 위병소로부터 무당 몇 명과 대대장님이 들어오셨다는 전화를 받았고 저는 정비반장님이 궁금하면 가서 보고 오라고 하시기에 썩 내키지는 않았지만 살면서 이런 구경 얼마나 해보겠냐며 위병소로 내려가 대대장님께 조용히 경례를 붙인 뒤 의식을 준비하는 무속인들을 유심히 지켜보기 시작했습니다. 대대장님은 관사의 열쇠를 무속인 한 분에게 내어주셨고 열쇠를 받아든 무속인이 관사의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정말 믿기 힘든 현상이 일어나더라고요.
무슨 놈의 소리가 비명인지 고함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사격할 때 실수로 귀마개를 착용하지 않았을 때 느껴지는 청각에 대한 고통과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날카로웠습니다. 마치 관사 안에 감금되어 있는 살아있는 사람이 내지른 소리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로 그 굉음이 귀신이 낸 것이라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을 정도로 생생하게 느껴졌고요. 함께 온 다른 무속인 두 분은 관사 외벽에 차려진 제사상을 앞에 두고 방울을 든 채 제자리 뛰기를 하시면서 알아듣기 힘든 방언을 쏟아내고 계셨고, 관사 안으로 들어간 무속인 분은 그러게 진작 받아들이고 떠났으면 이런 고통을 겪지 않아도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고함을 치듯이 말씀을 하시면서 관사 안에 매여있는 정체 모를 여자에게 빨리 성불이나 하고 떠나라는 호통을 치고 계셨어요. 뭐 그 이후에 벌어진 일은 따로 설명할 것 없이 관사 안에 있는 귀신이 성불을 거부하고 무속인은 성불을 하라며 옥신각신 하는 듯 했죠. 그러다가 안으로 들어갔던 무속인분이 니년이 정성불을 못하겠다면 여기서 더 묶여서 썩는 선택지밖에 없지 라는 고함을 지르시더니 갑자기 돌고래 저리 가라 할 정도의 고성으로 밖에서 제자리 뛰기를 하는 다른 무속인들처럼 방언을 내뱉기 시작하셨고, 관사 안에선 연신 처절한 고통에 몸부림치는 듯한 여자의 신음소리가 흘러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무속인에게 마지막 발악이라도 하듯 질러내는 그 여자의 절규는 저뿐만이 아닌 대대장님께서도 들으셨죠. 누가 그놈들을 용서해. 대체 어떤 누가 그놈들에게 죗값을 치르게 해. 내 짓밟힌 삶은 이제 영영 돌이킬 수 없단 말이야. 그 의식을 치르는 시간이 아무래도 새벽 시간대다 보니 슬슬 졸려오면서 몸이 나른해지기 시작하고 있었지만 그 절규를 듣는 순간 온 몸에 소름이 쫙 올라오면서 오던 잠도 다 깨버리더라고요. 저도 어느 정도 당시에 무서운 이야기를 좋아했었고 호러 영화를 즐겨보는 남모를 취미를 가지고 있었기에 영적 현상이라는 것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 절규가 더욱 무섭게 다가왔습니다. 제 아무리 강한 한을 지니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들을 보고 느낄 수 있는 영감이라는 것을 타고나거나 후천적으로 가지게 된 사람이 아닌 이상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없음은 물론 말조차 들리지 않을 텐데 그런 걸 다 무시해버리고 스트레이트 다음 훅으로 강렬하게 들어오는 것처럼 머리를 쨍하고 울릴 정도로 강한 한이 서린 절규라니 정말 다른 말은 다 필요 없고 그 순간이 태어나 가장 무서운 순간이었어요. 그 귀신은 방금 전과 같은 절규를 몇 차례 더 뱉어내며 바깥에서 이를 관전하던 대대장님과 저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고 가다가 어느 순간 음소거라도 한 마냥 멈추더라고요. 마치 사라졌다라는 느낌이었죠.
관사 안에선 모든 에너지를 써버린 듯 방전되어 버린 모습으로 무속인분이 터덜터덜 걸어나오고 계셨고, 이를 본 다른 두 분은 하던 행동을 멈추고 관사의 문을 닫은 뒤 오색천으로 출입문을 강하게 동여매고는 틈 사이사이를 피를 바른 듯 온통 붉은색 일색인 부적으로 도배를 하신 뒤에야 대대장님께 다가오셔서 의식이 잘 마무리되었다는 말씀을 끝으로 부대 밖으로 나가셨습니다. 이후로 저는 거의 한 달 동안 그 의식을 행할 때 당시 보고 듣고 느꼈던 모든 상황을 악몽과 가위로 되풀이되는 정신적 고통을 겪어야 했으며, 이는 당시 대대장님 역시 마찬가지인 것으로 보였어요. 왜냐하면 그날 그 일이 있은 후 부대 안에서 대대장님과 마주칠 때면 경례를 붙인 뒤 서로 오가는 눈빛으로 어느 정도 서로가 겪는 고통에 대한 눈빛 교환을 했었기 때문이었죠. 그 뒤엔 저는 남은 이 년을 다 채우고 중사로 만기 전역을 했고, 다음으로 돌아올 그 의식의 날을 보지 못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궁금한 건, 제가 알기로 당시 근무했던 부대가 사단의 해체와 동시에 타 부대로 이전을 했다는 이야기를 후배를 통해 듣게 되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는 관사에 봉인됐었던 그 귀신에 대한 의식이 더 이상 치러지지 않는다는 말이 되는 것인데, 그 귀신은 사람들이 모두 떠나버리고 철거가 되지 않은 그 부대를 쓸쓸히 떠돌아다니며 자신을 그 지경으로 몰고 간 가해자들을 외로이 찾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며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실제로 산간벽지나 격오지에 있는 군부대엔 척박한 근무 환경과 시설로 인해 여군들의 전입이 사실상 없는 것으로 알고 있고, 이는 과거나 현재나 같은 맥락이기도 하죠. 그렇다 보니 그 안에서 자유를 결박당한 채 일정 주기마다 돌아오는 휴가나 성과제를 통해 얻을 수 있는 외박과 외출을 빌어 강제로 억눌려지다시피 한 여성에 대한 열망은 타 군부대에 복무하는 장병들보다 더욱 강하다고 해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야기에서 나온 그런 천인공노할 짓을 저지른 것에 대한 면죄부나 타당한 사유는 될 수 없죠. 안타깝게 생을 마감하신 것도 모자라 그 한이 워낙에 깊어 자신의 삶을 끝낸 그 장소에 일정 주기마다 치르는 의식으로 인해 봉인에 처해질 수밖에 없었던 그 불쌍한 혼에 대한 명복을 빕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